이런 장소들이 하나씩 제주도에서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너무 소중하게 쓰지 않고 이런 데 가서 촬영을 하고 쓰레기를 버린다거나 그런 자연을 훼손하거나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사실 이 지도를 공유할 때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장소에 가시더라도 촬영을 하거나 여행을 할 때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곳에 가게 되거든 뭐 쓰레기 하나라도 떨어져 있으면은 이런 장소를 제공을 해주신 분께 이제 감사하다는 의미로 쓰레기 같은 거는 이제 주워다 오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셔터프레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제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구독자분들한테 선물을 드리려고 소소하지만 간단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건 바로 무엇이냐면은 제가 이천십육 년 그리고 십칠 년도에 제주도에서 스냅 사진 촬영을 하면서 기록을 해두었던 그 사진 찍기 좋은 장소들에 대한 정보를 모아둔 지도가 있어요. 그 지도를 이제 같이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 지도는 제가 구글 맵에다가 다 저장을 해둔 상태이고, 이 지도를 제가 과거에도 뭐 페이스북을 통해서나 몇 번 이렇게 공유를 한 적이 있어요. 하지만 제가 유튜브에는 처음으로 무료로 이렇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어디서 어떻게 다운을 받고 그리고 이 지도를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되는지 아실 수 있으니까 영상을 꼭 끝까지 봐주세요. 이 지도는 제주도에서 현업 작가로 스냅사진 촬영을 준비하시는 분이거나 아니면 현재 하고 계신 분들에게 또 도움이 될 수가 있고, 두 번째로는 이제 제주도에 놀러가서 셀프로 촬영을 하시거나 다양한 장소에서 사진을 찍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제주도에 로케이션 촬영을 가야 하는데 어디서 어떤 장소에서 찍어야 되는지, 어떤 분위기를 가지고 있는지 시뮬레이션이 필요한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이 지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하나씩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게 바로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려고 하는 저의 크리스마스 선물 지도입니다. 제목은 이제 제주도에 숨겨진 모든 촬영 스팟이라고 되어 있어요. 보시다시피 왼쪽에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장소별로 제가 이름을 적어 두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들은 정말로 내비게이션에 표시가 된 지역도 있고 전혀 표시가 되지 않은 그런 지역들도 있어요. 그리고 어떤 장소들은 제가 가급적이면은 주소를 다 적어 놓으려고 했지만 주소로 이렇게 적어 놓을 수 없는 곳들도 있어서 제가 그 주변에 비슷한 주소를 적어 놓거나 캡션을 달아서 그 주소로 검색을 해서 어느 쪽 방향으로 가면 되는지 최대한 디테일하게 적어 두었습니다. 혹시나 모르겠으면은 이렇게 클릭을 했을 때 제가 안에다가 정보를 적어 두었어요. 예를 들어서 성불 오름 목장이라고 적어 두었고, 촬영하기 좋은 시간대가 이게 두 시에서 네 시, 그리고 봄에서 가을까지는 특징적으로 이렇게 당나귀가 있을 수 있다. 그리고 뭐 드론 촬영을 할 때 성불오름을 배경으로 촬영하기 좋다. 그리고 주차는 어디, 어느 쪽에 해야 되는지, 이쪽에 가면은 무너진 파란 집 앞이 있으니까 그쪽에 주차를 하면 되고, 길가에서 잘 들어와야 한다 라고 적어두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한 주소가 없다 보니까 여기 아래 보면은 아주 작은 글씨로 구글에서 좌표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구글 맵을 이용하시면은 이 좌표만 넣어도 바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구글 맵을 활용하시면은 더 좋습니다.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보면은 제가 사진을 찍은 장소를 이렇게 정확하게 구글 맵에 위치를 시켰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오에서 한 십 미터 정도의 오차는 있을 수, 있을 수 있어요. 그 부분은 이제 감안을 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사진을 봤을 때 아무래도 동쪽에 촬영지가 많이 모여있는 편이에요. 제가 제주도에서 스냅 사진 촬영을 할 때는 가급적이면 서쪽보다는 동쪽 위주로 해서 촬영을 많이 했고, 현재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지금도 많은 작가님들은 동쪽을 중심으로 해서 촬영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물론 서쪽도 좋은 포인트가 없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이 지도 자체가 동쪽을 중심으로 제작이 되었다라는 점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과거에 제가 이천십육 년 이에서 삼 년 전에 촬영을 하고 적어둔 정보이기 때문에 조금 변한 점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얀 배라고 이렇게 적어둔 포인트가 있는데, 아마 예전에 삼 년 전, 사 년 전에 제 사진을 보셨던 분들은 제가 여기서 촬영한 걸 많이 보셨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이 배 위에 돛대가 달려있고 조금 다르게 변한 모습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이 배 자체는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이제 확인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또 동일하게 좋은 시간대나 특징, 그리고 주차 관련해서 정보를 적어둔 상태입니다. 그 장소에 대한 사진도 이렇게 제가 가급적이면은 대부분 다 첨부를 해 두었기 때문에 이 장소에 가서 도대체 어디서 찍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장소 사진을 올려두었기 때문에 활용하시기에 더 참고가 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장소들은 총 나와 있는 장소들이 서른네 곳이에요. 그런데 제가 최근에 지도를 드린 분한테 정보를 들었는데 여기서 한 다섯 곳 정도는 지금 당장 가기에는 조금 힘들다라고 연락을 받았어요. 그래서 한 군데는 제가 제외를 했고, 그러면 나머지 한 네 군데 정도가 아마 접근이 불가능하거나 많이 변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어느 정도 참고를 해주시고 이 지도를 활용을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지도는 제가 제작을 해두어서 무료로 배포하시는 것은 크게 문제가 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지도를 수정을 할 수는 없어요. 제가 지도를 모두 다 수정할 수 있게 수정 권한을 드릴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될 경우에 조금 나쁜 마음을 먹은 사람이 이 지도를 하나씩 다 들어가서 정보만 옮겨놓고 이 지도에 있는 포인트를 다 삭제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악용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런 수정과 삭제에 대한 권한은 별도로 드리지 않지만, 무료로 이 해당 지도에 대한 링크만 있으면은 모두 다 볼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에 적어둔 장소들이 공유지도 있고 이제 사유지도 공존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촬영을 하실 때 사유지 같은 경우에는 꼭 그 사유지의 주인분께 허락을 받고 촬영을 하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저도 여기 적어둔 사유지에 대해서는 이제 허락을 받고 촬영을 했었고, 제가 가급적이면은 이 캡션에다가 사유지인지 공유지인지 해당 부분도 같이 적어두었기 때문에 이 해당 장소들에 대해서 촬영을 할 때 큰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주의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장소를 꼭 알려드리면은 다른 일반인들이 모르는 장소이기도 하지만 이런 장소들이 하나씩 제주도에서 사라져가고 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너무 소중하게 쓰지 않고 이런 데 가서 촬영을 하고 쓰레기를 버린다거나 그런 자연을 훼손하거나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서, 사실 이 지도를 공유할 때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엄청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런 장소에 가시더라도 꼭 그런 점은 주의를 해서 촬영을 하거나 여행을 할 때 주의를 해주셨으면 좋을 것 같고, 이런 곳에 가게 되거든 뭐 쓰레기 하나라도 떨어져 있으면은 이런 장소를 제공을 해주신 분께 이제 감사하다는 의미로 쓰레기 같은 거는 이제 주워다 오셨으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지도에 대한 설명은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이제 이렇게 지도에 관한 설명을 다 해드렸고, 이게 아무래도 이천십육 년 그리고 십칠 년도다 보니까 한 이, 삼 년 정도 지난 과거의 자료잖아요. 그래서 많이 바뀐 지역도 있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점을 꼭 감안하시고서는 이 지도를 참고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혹은 그 점에 대해서 이렇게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그 부분은 다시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지도를 어디서 다운받느냐 라고 했을 때, 제가 이 영상의 하단에 고정 댓글로 다운받을 수 있는 링크를 저장해 둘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해당 링크에서 바로 클릭을 해서 다운받으시면 되고, 혹시나 이것을 다운받지 못하셨다 라고 하더라도 이 링크는 계속해서 제가 영상을 지우지 않는 한 남겨둘 예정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접속을 해서 들어와서 다운을 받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면 구독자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